자, 이게 제가 진짜 계열받거든요. 자, 타비 바니걸 그려봤어요. 근데 진짜 또니걸인데 너무 예쁘게 그려가지고 화가 나.
안돼, 타비가 왔어.
그냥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.
귀여운 타비.
진짜 너무 예쁜데, 아니 또니걸이야 또니걸. 고증까지 완벽하네 이 새끼들이. 이거? 또 구독 띠고 생기니까 바로 낼름낼름 하는 거 봐.
타비 고증 완벽 타비 인정합니다.
와, 진짜 님들 진짜 장난 아니다. 자, 일단은 디테일이 정말 잘 살아있는 게, 이게 가슴이 없다고 해서 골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.
이거거든.
근데 여기에 디테일을 상당히 잘 살리셨고, 여기 배꼽 남아있는 거 뭐 지리죠?
와, 패딩 표현 진짜 지린.
아, 이 표정 센스가 너무 좋았다. 근데 또니걸, 바니걸 말고 다른 옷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디테일은 너무 좋지만 다른 옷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좀 지리는 것 같아. 이거는 내가 아무리 봐도 이 침은 개 노린 거야. 이 새끼 배운 변태야. 이거는 배웠어요. 약간 일단 인체를 보면은 상당히 치골이나 이런 살 집혀있는 곳이나 이런 걸 잘 살린 거 보면은 이 사람 그냥 변태예요. 배운 변태. 여기 가슴 여기 비어가지고 여기 나오는 거 이것도 진짜 개변태거든요.
튀갱이 진짜
얘 배우셨어요.
타비가 이지한테
씨발 못 참겠다.
이 사람은 여자거나 아니면 진짜 개 열심히 인체에 대해서 빡세게 공부한 거예요.
물렸나?
이 사람은 변태예요. <laughs> 아니, 이거 진짜 잘 그렸다. 근데 운동하는데 왜 장갑을 껴요? 이런 장갑을 끼기도 해요? 아, 그래? 저 헬스를 안 해봤어요. 맨날 헬스 해야지 이러고 끊어놓고서 안 갔어.
역시 몸매는 아라쇼님.
<laughs>